안녕하세요, 칠칠입니다. 오늘은요, 조용히 해! 오늘은요, 초코티비님 집에 있는 게임기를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응, 니쳐.
네, 과연, 아!
응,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왜?
내가 이겼는데.
자, 자, 이렇게
내가 이 내가 이긴데.
너야.
자, 이제 연서티비님 해주세요.
네.
너 카메라맨입니다.
아니야, 아직 안 끝났어.
왜? 두 판 이겨, 두 판 됐잖아.
아니, 은, 내가 이겼었어.
무슨 소리죠?
<laughs> 아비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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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비오,
어우.
아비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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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비오,
어우. 어, 이소룡이, 어, 자존심을 찾네요. 네, 역전 갈, 아,
아비오.
내가
아깝습니다.
예.
이겼다. 예, 내가 이겼는데.
아니야, 내가 내가 이소령이야.
내가 이겼어.
내가 이소령이라고.
내가 이겼어. 이거 나야.
멍치지 마.
그렇지 않아?
멍.
네, 맞습니다.
아니야, 내가 언제.
아, 맞습니다. 제 이름은 김하랑입니다. 자, 그러면.
야, 네가 파랑이잖아.
응니 이거 골랐지?
<laughs>
뭐? 아니, 뭐야? 야, 이거 아니지. 야, 이건 진짜 아니지.
야, 해, 어쨌든. 얘, 얘, 얘가 캐리할 수도 있지.
아, 이거 진짜 아니지. 아, 저 뚱땡이! 예. 아, 멋지네요. 멋져. 멋져.
야, 키 차이가 엄청 많네.
오! 오, 봤어? 야, 봤냐? 야, 까불다 망한다. 야마, 야마. 야.
야, 야, 야.
야, 야, 근데 나 진짜 골리앗이다.
야! 야, 야우, 야우. 에이, 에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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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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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나이스.
야, 방금 이소령 나였어. 그치? 인정? 하지?
너 인정.
왜? 나 진짜 이소령 골랐다고. 아니, 내가 이소령 골랐다고. 내가 왼쪽이었다고.
네, 맞습니다. 아, 내가 졌어.
네 본명, 네 본명 말한다.
나 이미 분명 있는데, 나 말했는데요.
오케이.
그죠?
네.
맞아요. 제, 어, 저, 저 친구의 본명은 김하랑입니다.
세 번째 라운드.
연서티비의 본명은?
아, 하지 마!
알겠어.
연서입니다.
실제 이름은 진짜 연서입니다, 여러분. 맞죠?
네, 맞아요.
공격하려 해도 실패한다.
<laughs> 하랑이 승리.
어허. 여러분들 제 이름 하랑은 맞습니다. 또 해?
아니, 내가.
어.
잠시만요, 줘봐요.
어디?
아, 할 게 있어. 아, 진짜.
야!
<laughs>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지금.
어, 이거 좋죠? 둘 다 똑같네요.
<laughs>
<laughs> 아, 저 뚱돼지들.
탈루는?
야, 내가 왼쪽 맞지?
한 명은 빤, 한 명은 빤스 입었습니다.
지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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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고 있다.
초보 써있는 곳이 연설티비님.
에이! 에이!
막하기. 씨, 씨야.
에이! 에이!
이 느림보들. <laughs> 아, 뚱돼지면서도 느림보들.
야.
끝내버림. 내가 이겼어.
멋지지 않습니까? 근데 이 기술? 아, 나 순간 자존심을 찌르는 줄 알아.
야, 줘봐, 이제 그만해야.
아, 한 번만.
알았어.
안녕히 계세요.